안녕하십니까, 검품중고차 황준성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으로 저희 시청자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유튜브 보시고 연락도 많이 주시고 문의 많이 주시고요, 찾아와 주시고 그리고 거래도 많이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제가 꼭 전해드리고 싶고요. 정말 좋은 차로 저렴하게 소개해드리는 게 보답을 드리는 게 아닌가 싶어서 항상 좋은 차로 소개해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가 차를 준비를 했는데요. 중고차 같은 경우는 매장에 들어왔을 때 사실상 사고 유무를 떠나서 등급이라는 게 존재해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S급은 아니지만 A급에 준하는 차예요. 이 차량 영상으로 보시면서 이 정도 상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은 중고차로 구매해도 되겠다라는 기준점을 가지시면서 이 영상 꼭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차량의 연식은 2014년 형식이에요. 2013년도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16만 키로입니다. 적은 키로수 아니에요. 당연히 많은 키로수입니다. 근데도 제가 왜 추천을 드리냐면요, 키로수가 16만에 준하면서도 이 정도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차량을 극히 드물기 때문에 꼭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흰색의 싼타페 DM 프리미엄 모델이에요. 아쉽게도 검은색 파노라마 선루프는 빠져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1인 신조고 완전 무사고지만 조수석에 판금 도색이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볼트는 작업을 했기 때문에 풀린 자국은 있어요. 하지만 교체되지는 않았고요. 외관을 보면서 제가 이 차량 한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연식이 오래된 차량들 같은 경우는 도색이 들어가면 변색이 생깁니다. 본네트가 만약에 판금을 해서 색깔이 변했다, 본네트의 색깔을 맞춰야 될지 범퍼의 색깔을 맞춰야 될지 분간이 안 돼요, 나중에는. 그렇기 때문에 변색된 차량들 같은 경우는 도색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없어요. 신차 출고 당시에 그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범퍼와 본네트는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색깔이 다르게 변합니다. 본네트는 쇠 재질이고요, 범퍼는 플라스틱 재질이기 때문에 색깔이 변하는데 아직까지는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상태 보시게 되면은 100점 만점에 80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1년 반 정도는 무난하게 타시고 나중에 천천히 바꾸셔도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16만 킬로이기 때문에 휠기스가 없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심하게 휠 기스가 발생되지는 않았습니다. 이게 미관상에는 당연히 문제가 되겠지만 성능상의 문제가 되는 부분은 휠 기스가 이런 데가 기스가 많이 나게 되면은 여기가 파이게 되겠죠. 그러면 타이어와 휠 사이에 미세한 공간이 발생이 되면서 바람이 셉니다. 성능상의 문제가 있어요. 근데 미관상에 이 정도 문제 있는 거는 그래도 중고차니까 감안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휠 상태 보실게요. 깨끗하지만 살짝 까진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 네 짝 다 수리하게 되면은 수리비만 40만원, 50만원 나와요. 이런 수리할 부분을 차라리 빼드리는 게 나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측면도 변색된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도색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금 도색하지 않고 광택만 매긴 상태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교환이나 판금 들어간 부분 없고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 보시게 되면은 이쪽을 먼저 보시게 될 거예요. 짐을 싣고 내린 경우가 많다면은 당연히 사용감이 많겠죠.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여기 위에다가 하나 고무 매트를 하나 설치해서 깨끗하게 사용하셨어요. 지금 보시면은 좀 먼지가 조금 있지만 사용되어 있는 감은 전혀 없습니다. 이 안에 보시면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휠 타이어 보시더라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휠 기스 살짝 있긴 해요. 앞 타이어 보시더라도 휠기스 심하지 않고요. 휠기스 있습니다. 있긴 있지만 심하진 않아요. 성능상의 문제 있는 부분은 없기 때문에 제가 수리하지 않았고요. 측면을 보시더라도 판금 도색 들어보면 없고요. 굉장히 깨끗해요. 첫 번째 외관을 보여드렸는데요. 이 차에 대해서 장점이 뭐냐면요, 실내 상태가 너무 깨끗합니다. 한 분이 계속 타셨고요. 이분께서는 차 관리를 정말 잘하셨어요. 싼타페 DN 신차 출고 당시의 매트입니다. 근데 지금 말이 됩니까? 너무 깨끗하죠? 여기 위에 사실상 그분이 이제 매트를 하나 더 까셔가지고 사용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신차 출고 당시에 퀄리티와 유사합니다. 사용감은 있지만 정말 이게 진짜 이게 16만 킬로 탄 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실내 너무 깨끗해요. 여기 도어 쪽도 보실게요. 사람 손이 많이 타는 부분이죠. 도어락 그리고 스위치 이런 데 보면 까진 부분 전혀 없어요. 이거 많이 까지거든요. 저도 진짜 진짜 놀랄 정도예요. 핸들을 보시더라도 신차 출고하실 때부터 이거를 설치를 하셨기 때문에 핸들 벗기시면은 그냥 새 거예요. 이런 터치한 부분들, 그 손 많이 닿는 부분들 진짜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키로수 한 3만 4만 키로 탄 차라고 속여도 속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깨끗해요. 예, 조수석 보시더라도 너무 깨끗하고요. 조수석 시트는 그렇다 치더라도 운전석은 많이 까져야 정상이잖아요. 16만 킬로인데 지금 보세요. 너무 깨끗해요. 그리고 뒷좌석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거의 타신 분이 없대요. 시트 상태 그냥 빵빵 하고요. 뭐 앉은 티가 전혀 안 나네요. 진짜 새거 느낌 정말 많이 받으실 거예요. 싼타페 차량이나 디젤 차량을 사실 때는 신경 쓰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디젤 차다 보니까 그 카본이 많이 쌓이거든요. 흡기배기 클리닝을 해요. 다 탈거를 해서 안에 쌓여있는 카본을 다 제거를 합니다. 매장에 오셔가지고 다 뜯어볼 수는 없잖아요. DPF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그런데 DPF가 고장나면은 가격도 가격이지만 우리가 환경검사를 받았을 때 불합격을 받습니다. 차량을 보실 때 이 머플러를 한번 닦아 보시는 게 좋아요. 이게 16만 킬로라 안 나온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어느 정도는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정말 심한 차량들은 새까맣게 꽉 차 있습니다. 머플러가 꽉 차 있으면은 안에 지금 배기구는 얼마나 많이 차 있겠어요. 그런 차량들은 웬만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DPF가 고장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DPF는 공기청정기 비슷한 역할을 한다면 좋을 것 같은데, 공기청정기가 고장이 나서 이 안쪽으로 다 이런 매연들이 지금 차 있는 거거든요. 차를 보실 때는 이렇게 묻어서 검은색이 묻어 나오는지 이런 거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시운전을 하면서 간단하게 옵션 설명도 같이 넣어서 해드리겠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이제 정품 내비게이션이 지금 탑재가 되어 있어요. 오디오 작동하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디자인이 괜찮고요. 싸제 내비가 사용하기는 조금 더 좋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프리미엄 모델부터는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 운전석에. 아쉽게도 동승석에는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질 않아요. 핸들 리모컨, 핸들 오디오 이런 부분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은 뭐 파노라마 선루프나 이런 거는 좀 빠져 있는 상태예요. 그분이 얼마나 깔끔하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매트 다 고무 매트로 이제 깔아놓고 차량을 운행을 하셨고 담배도 안 피셨습니다. 이런 A pillar 라인 보시면은 타르가 당연히 없고요. 뭐 구멍 나 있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 전혀 없어요. 이런 데 보시더라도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실내 점수를 준다고 하면은 진짜 100점 만점에 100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16만 킬로 탔는데 이런 차가 어디 있어요? <laughs> 말도 안 되죠. 지금부터 주행을 하면서 이 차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그리고 밟은 차들과 좀 안전하게 운행된 차량들의 차이점은 엑셀이 이 강도가 다릅니다. 강도가 다른 건 느낌이 뭐냐면은 어떤 차들은 엑셀을 밟았을 때 뻑뻑한 느낌이 들고, 단계로 따졌을 때 1, 2, 3, 4, 5로 따졌을 때 1, 2, 3, 4, 5 쭉 들어가는 느낌, 밟으면서 엑셀로 전달되는 그 느낌, 뭐 그런 느낌이 나는데, 밟은 차량들 같은 경우는 1에서 5까지 확 밟히는 느낌이에요. 헐겁다는 거죠. 그런 차들은 아무래도 급가속을 많이 한 경우가 많고 급발진도 많이 했겠죠. 지금 이 차량은 그 느낌이 굉장히 뻑뻑해요. 운행은 막 심하게 한 차량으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아 단수를 변경하면서 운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단으로 가고 있고 변속을 좀 해보겠습니다. 3단, 4단, 5단, 6단. 기어 변속 느낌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 싼타페 같은 경우는 미션에서도 문제가 많이 생겨요. 차가 아무래도 무겁다 보니까 하중을 받지 않나, 미션에서 무리를 받지 않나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차량 같은 경우는 좀 울컥울컥하죠. 그런 느낌이 나는 차량들을 꼭 보셨을 거예요. 그런 차량들은 아무래도 클러치가 상태가 별로 좋지 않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지금 너무 칭찬만 하고 있는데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아요.
downshift를 할 때도 부드럽게 변속이 되고 있어요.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요. 미션이 이렇게 물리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차가 사람이 많이 탔거나 그리고 비포장도로를 많이 달렸거나 좀 과격하게 탔거나 그러면 어디서 많이 느끼냐면은 하체에서 많이 그 느낌이 올라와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하체의 텐션이 너무 좋습니다. 뭐 upper arm이나 lower arm에서 뭐 덜그덕 거리는 느낌은 뭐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이 쇼바의 텐션이 너무나 좋아요. 제가 약간 이렇게 울퉁불퉁한 데를 지나도 텐션이 그냥 살아있습니다. 하체에서 올라오는 잡음이나 그 뭐 텐션, 뭐 찌그덕거림 그런 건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오히려 10만 킬로짜리 차보다도 정말로 하체 텐션 너무나 좋고요. 이 센터 fascia도 이 버튼들을 아예 안 쓰셨는지 버튼 느낌이 새 차 버튼 누르는 느낌이에요. 버튼 조작감이 너무 좋습니다. 뭐 이게 뭐 기스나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죠.
맞습니다. 박지호 선수가 역시.
제가 지금부터는 조금 더 속도를 내가지고 100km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야, 이게 100km를 가더라도 아, 진짜로 이거 하체에서 온 텐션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로 이게 16만 킬로짜리 차가 이 정도를 유지한다는 거는 정말 쉽지가 않아요. 진짜 A급 차가 맞고요. 이거 100대 중에 한 대꼴로 진짜 이 정도 관리된 차가 나올까 말까입니다. 이거는 이런 차에 버금가는 중고차가 있다 하시면 무조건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상태 너무 좋아요. 핸들을 돌려서 유턴을 하더라도 굉장히 좋죠. 그리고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하나 뭐냐면은 이 돌렸을 때는 MDPS에서 따그닥거리는 소리가 안 났지만 정지 상태에서 핸들을 좌우로 돌렸을 때 약간은 걸리적거리는 느낌이 났습니다. 근데 그 MDPS는 무상 교체가 가능하시거든요. 예, 근데 중고차를 구매하시고 나서 현대에 가시면은 MDPS는 무료로 교환이 가능하니까 그것만 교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차들은 무조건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제가 제 차량을 팔면서 이렇게 말하기는 너무나 좀 민망하긴 하지만 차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만약에 이 영상 보시고 방문하시는 분들 시운전 무조건 해드리잖아요. 제가 영상에서 했던 말이 틀리다면 무조건 그 부분 교환해 드릴게요. 전혀 잡음이 없어요. 너무 좋아요. 아, 이 시운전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정비소로 가서 차의 하부 상태가 어떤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저희가 매입한 16만 킬로짜리 싼타페 DM 차량을 하부 상태를 보겠습니다. 냉정하게 한번 봐주세요, 정비사님.
하체 상태는 전부 다 양호한 것 같고요. 지금
등속 조인트나 이런 건 어때요?
부싱 상태들 다 괜찮아요.
아, 괜찮고요.
네, 볼 조인트나 이런 거 상태 괜찮고
upper arm이나 lower arm 이런 거는요?
lower arm 상태도 괜찮고요. 얘는 upper arm이 안 달린 타임이고, 네, 쇼바 상태도 괜찮고, 지금 보시면은 누유 없이 진짜 완전히 깨끗해요, 차가.
아, upper arm이 없는 차량이고.
좋네요.
국산차 같은 경우는 이제 부식이 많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코팅이 별로 안 들어가서.
일단 차체, 차대 상태도 뭐 머플러도 그렇고 마후라도 그렇고 뭐 부식 상태도 양호한 편입니다.
네네. 아, 괜찮고요.
네, 뒤 하체도 보시면 뭐 쇼바도 그렇고 올 링크, stabilizer, lower arm 상태 다 괜찮네요.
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아까 말씀하셨는데 요 정도 부식이 나온다 그러면은 괜찮은 건지.
이 정도면은 상태는 양호한 편이죠. 문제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 문제될 정도는 아니고요.
디스크도 교환한 지 얼마 안 됐고, 네, 패드 라이닝도 많이 남아있고, 네, 디스크도 괜찮고, 패드 라이닝 많이 남았고 디스크도 괜찮네요.
라이닝이요? 디스크 패드는? 라인도 많이 남아있고요. 솔직히 이 정도면은 100점 만점에 한 몇 점 정도 줄 수 있으신지?
한 90점 정도 줄 수 있네요.
90점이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추천드리는 정말 A급 중고차 싼타페 DM을 보셨는데요. 이 차량 정말로 추천드립니다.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꼭 이 차를 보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싼타페 DM 같은 경우는 매장에 들어와 있으면은 무조건 계약은 되는 차가 맞거든요. 그래도 이런 좋은 차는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가지고 가셨으면 정말 좋고요. 저희 채널이 뭐 크고 뭐 그렇게 잘 되는 채널은 아니지만 정말 이런 차량들은 저희가 정말로 추천드리고 싶고 이런 차량들 위주로 매입을 해서 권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꼭 싼타페 DM이 아니더라도 다른 중고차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채널에 오셔가지고 문의 주시면은 거기에 보답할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 찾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검품중고차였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